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한 영적인 애통은 아직도 심히 많이 있습니다. 영적인 애통 때문에 참 제가 이렇게 얼굴을 팍팍 긁고 머리 전신을 막 팍팍 열 손톱으로 긁어야 돼요. 이게 이제 이렇게 서울에서 성도님들 만나야 되니까 좀 이제 좀 잠잠하게 이렇게 됐는데 또 이걸로 끝날는지 아니면 3월 30일이 있어서 그때까지 이어질는지 저도 모르겠어요. 이제 끝나고 싶은데. 근데 성도들을 보면 내가 끝내도 될는지 너무 안타깝죠. 반석에 들어오는 게 왜 이렇게 더딘지, 영으로 들어오는 게 왜 이렇게 더딘지, 여전히 사망에 이른 죄를 짓는 사람들이 나오고, 그래서 이러한 것 때문에 이제 영적인 애통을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. 아마 여러분 설교 때 뭐 희선 목사인지 희진 목사인지가 그 설명하던데요. 제가 뜨거운 수건으로 얼굴 지진 거, 얼마나 얼굴이 가려우면 막 긁어도 안 되니까 박박 긁어도 안 되고 뭐 또 뭐 있더라고요. 이런 거 뭐 날카로운 뭐 그런 걸로 또 막 비벼보고 긁어보고도 안 되니까. 그래서 수건, 타월을 물에 적셔가지고 렌즈에다가 돌린단 말이에요. 한 4분 돌려요. 그러면 그 수건 손으로 만지지도 못해요, 뜨거워서. 그러면 이제 저는 이렇게 뚝배기 드는, 이게 드는 뭐가 있어서 그 장갑으로 수건을 이렇게 치고, 그리고 얼굴에 댄데도 손이 익어요, 이거. 4분 동안 그렇게 렌즈에 돌리면은 완전히 막 굉장히 뜨겁죠. 그거 가지고 얼굴에다 대는 거죠. 얼굴 대고 머리도 대고 얼굴 대고 꾹꾹 누르죠. 눈도 그래가지고 더 눈이 잘 보이지 않게 됐나 이런 생각도 되는데요. 얼굴도 누르고 목도 누르고 귀도 누르고 귀소 온 것도 막 누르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근데 전에는 한 30분씩을 했는데 그러고 나면 좀 괜찮더라고요. 그러다가 하루는 너무 심하게 막 너무 긁고 그래서 심하게 해서 1시간 반을 했어요. 그렇게. 타월은 여러 개 준비해놨다가 또 하면 또 대고 또 여기 넣어놓은 것 같다 또 대고 1시간 30분을 하고 났더니 얼굴이 완전히 익어버렸어요. 완전히 화끈거리고 막 익었더라고요. 손도 익고.
그렇게 해야 한 몇 시간을 견디겠더라고. 그렇게 하면 몇 시간 안 가렵고, 차라리 뜨겁고 그런 것보다 가려운 게 더 고통스럽더라고요. 그러며 경련과 싸우며 잠 못 자고 밤마다 잠 못 자면서 이렇게 가려움과 싸우면서 이렇게 하는데도 여러분들은 누구 때문에 그런다는 거 아신다 이 말입니다. 아직도 육체를 행하고 아직도 죄짓고 사는 사람들을 위해서 그런다는 걸 여러분이 아시는데도, 그런데도 어떻게 하면 그렇게 참 뻔뻔할 수 있는 건지, 여전히 사망에 이른 죄를 또 지을 수가 있는 건지. 그래서 사실 저는요, 몇 년간 이렇게 보니까 우리 희진 희선 목사님, 지금은 저도 한계에 와 있어요. 한계에 와 있어가지고 하루하루 견딘다는 게 너무 저 울고 싶어요. 잠 못 자고 먹지 못하고 긁고 경련과 싸우면서 앉아서 그냥 두드리고만 있고. 그래서 저번에 산에서 지난주 계시 받을 때는 그랬어요. 나 도저히 내려갈 자신이 없다. 그런데 아버지 하나님은 내려가라고 하시는 거예요. 그래도 내려가라. 3월 30일 날 또 공의를 채워야 되니까 또 내려가라고 하시는 거죠. 그렇게 참 희생하고 애통하고 제 눈에 양 눈에는 눈물이 마를 날이 없어요. 더 이상 닦고만 있으니까. 이게 뭐 다른 거에만 늘 닦아도 막 이게 헐어가지고요. 따갑고 쓰려요. 그래서 제일 손바닥 이렇게 닦는 게 제일 좋아 이렇게 했는데 늘 헐어있고 그래요. 그렇게 눈물로 세월을 보내고 참 그렇게 하는데도 여전히 죄를 짓는 사람은 죄를 짓고 사망의 길로 지옥으로 가겠다고 하는데 어떻게 해요 그렇게.
그럼 이런 말이 헛말인가요? 절대 아닙니다. 제 입에 나온 말이 헛말은 절대 없어요. 또 영분리해서 봤잖아요. 천국 지옥이 있다는 거를. 지옥의 참상도 봤잖아요. 이선 목사 지옥의 참상에 대해 설교 자주 나오더군요. GCN도. 그런 사람들은 GCN도 안 보나 봐요. 본다면은 그 지옥 참상, 음부 이런 거 보면은 두려워서도 감히 죄 못 지을 텐데, 그런 건 아예 안 보나 봐요. 볼 틈도 없겠죠. 세상 거 짝하면서 사니까. 그러지만 되겠습니까? 이래서 어찌하든 여러분을 구원시키고 천국으로 인도하려고 이렇게 무진장의 일을 쓰고 있는데.